토트넘이 또 졌습니다. 런던 라이벌 첼시와의 경기에서 매우 실망스러운 경기를 펼친 끝에 0대1로 패배를 했는데요. 사실 한 골차 패배가 다행인 수준의 그런 경기였죠. 자, 뭐 이 주요 지표만 봐도 차이가 분명히 있긴 합니다만 실제로는 그 이상의 격차를 확인했던 경기였습니다. 현지 평가처럼 옛날 명장 무리뉴, 요즘 명장 투헬의 차이가 느껴진 그런 시합이었는데요. 요 얘기는 나중에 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첼시전 토트넘 선수들 현지 평점, 특히 손흥민 선수 현지 평가를 중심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오늘 그 손흥민 선수에게 악평한 매체들에 대해서 좀 방어 논리를 펼칠 거거든요. 그래서 주요 지표 하나를 먼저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보셔야 제가 오늘 하는 얘기가 단순히 우리 선수여서 감싸는 게 아니라는 걸 좀 공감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자, 이날 첼시전에서 손흥민은 완전히 고립이 돼 있는 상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패스가 거의 안 들어왔고요. 그래서 내려와야 됐는데 위에서든 아래에서든 뭐 손흥민이 공을 잡을 때는 늘 두세 명이 에워싸면서, 두세 명 이상이 에워싸면서 좀 괴롭혔습니다. 뚫릴 것 같으면 여지없이 파울로 끊었고요. 그래서 이게 그 기록으로도 명확히 나와 있는데요. 이날 토트넘 첼시 선수들한테 모두 90분 내내 14개의 파울을 당했습니다. 사실 파울 숫자가 많은 건 아니죠. 90분 동안 파울 14개면. 근데 이 중에서 절반인 7개가 오로지 손흥민 선수한테만 가해진 파울이었습니다. 이 정도로 집중 견제를 받는 선수는 흔치 않죠. 이날 그 토트넘에서 손흥민 다음으로 파울 많이 당한 게 은돔벨레인데요. 절반도 안 되는 3개고요. 그 외에는 아예 파울을 안 당했거나 많아야 하나씩밖에 당하진 않았습니다. 심지어 손흥민의 공격 파트너로 나왔던 비니시우스 같은 경우에는 파울을 하나도 안 당했어요. 상대가 굉장히 수비하기 쉬운 공격수였다는 거죠. 이날 슈팅도 비니시우스는 하나밖에 못했고 볼터치도 46개의 손흥민의 절반도 안 되는 21개밖에 안 됩니다. 손흥민이 팀 전체의 절반인 7개 파울을 당한 게 집중 견제라는 말 좀 안 와닿으실 수 있으니까. 첼시는 이날 이제 파울을 20개를 당했는데 가장 많이 당한 선수가 중앙 미드필더 콤비죠. 코바치치하고 조르지뉴였습니다. 각각 4개씩 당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집중 견제 받고도 고립이 되면서 득점 기회와도 거리가 좀 멀어지게 되는데, 물론 아쉽게 놓쳤던 슈팅도 있고 결국 골을 넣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손흥민 선수가 비판받을 여지가 분명히 있습니다만, 이게 저는 지금 개인의 문제, 어떤 개인의 어떤 한계가 아니라 전체적인 팀의 문제, 그리고 지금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운영되는 이 팀에서 손흥민 선수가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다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 현지 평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날 그 손흥민 선수한테 팀 내 최고 평점을 준 매체부터 소개하겠습니다. 미국의 스포츠 전문 채널이죠. ESPN인데요. 손흥민 선수에게 팀 내에서 가장 높은 6점을 줬습니다. 첼시를 상대로 12경기 이제 2골밖에 넣지 못하고 있다는 것도 이제 지적을 했는데, 자, 득점에는 계속 어려움을 겪고 있다. 첼시 압박으로 고전하던 데이비스를 돕기 위해서 아래로 많이 내려와야 했다. 역할이 크지 못했다. 저는 이 평가가 굉장히 합리적이라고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래가지고 이제 가장 먼저 소개해드리는 것이기도 한데요. 이날 손흥민 선수가 지금 철저히 고립이 됐고 전반 5분에 보여줬던 슈팅 이 장면처럼 스스로 만들어내는 모습도 팀이 이제 워낙 밀리다 보니까 그 뒤로는 거의 뭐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팀 내 최고 평점이라 봤자 6점밖에 안 되고 또 이날 토트넘이 정말 못했기 때문에 이게 무슨 의미인가 싶기도 한데 현지에서 이상한 점수를 줬던 매체들도 그렇고 국내에서도 손흥민이 아주 못했다, 뭐 부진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안타까워서 제가 가장 앞에 소개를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팀이 중원이고 수비고 탈탈 털리고 있으니까 공격을 하기 어려웠다는 거, 그게 간과된 게 너무 좀 아쉬워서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 ESPN에서는 딱 짚어준 거죠. 데이비스가 계속 좀 뚫리고 밀리니까 도끼에 많이 내려왔고 그래서 공격이 잘 안 된 면이 있다. 참, 참 잘 봐요. 자, ESPN은 이날 토트넘 선수들에게 4점부터 6점까지 평점을 줬는데요. 가장 낮은 점수는 당연하게도 <laughs> 4점 받은 에릭 다이어입니다. 네. 한심한 페널티킥을 내줬다. 그리고 어설픈 패스로 첼시에게 아주 손쉽게 소유권 넘겨줬다. 이날 요리스 골키퍼한테 말도 안 되는 백패스 했던 것도 언급이 되어 있는데, 이분이 경기 잘 본다니까 ESPN 평점 준 사람. 또 그 장면 진짜, 네. 근데 지금 에릭 다이어를 쓸 수밖에 없는 어떤 토트넘의 수비 구조가 결국 좀 안타까운 거죠. 선발 멤버 중에서 손흥민과 함께 6점 받은 거는 이제 요리스 골키퍼하고 이제 오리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토트넘 경기력도 엉망인데 오리에를 왜 경기 외적인 이유로 지난번에 뺐냔 말이죠. 무리뉴 감독 진짜 팀 관리도 좀 아쉬움이 많습니다. 다음은 미국의 CBS 스포츠입니다. 워낙 빅매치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매체에서 평점을 줬는데 CBS는 호이비에르하고 요리스한테 최고 평점인 7점을 줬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날 호이비에르한테 최고점 준 거는 그냥 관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제 개인적 의견입니다만 뭐 많이 뛰고 분주하게 움직이면서 열심히 하긴 했는데 중원 완전 털렸고 빌드업도 아예 안 되고 좀 아쉬움이 좀 많아요. 최저점은 의외로 베르베인한테 줬습니다. 3점. 와, 에릭 다이어도 4점인데 베르베인 3점밖에 안 된다고? 스피드가 전부인 선수, 슛도 찬스 메이킹도 아무것도 없다. 이거 보니까 여기 CBS는 철저히 스탯 가지고 평점을 주는 것 같네. 예, 앞에 호이비에르도 높은 점수 준 게 리커버리 11개라고 고점을 준 거더라고요. 자, 손흥민 선수한테는 6점, 뭐 나름 준수한 점수를 줬는데요. 평가를 볼까요? 팀 내 최고인 두 차례 찬스 메이킹, 네, 슈팅도 팀 내 최고인 2개였다. 그렇네. 여기는 스탯 가지고 6점을 준 거네요. 네. 케인이 없으니까 너무 예측 가능한 선수가 됐다. 하지만 뭐 호평은 아니네요. 예. 결국 케인이 없으니까 뭐 뻔한 플레이만 한다 뭐 이런 얘기인데, 뭐 손흥민이 없는 케인도 비슷하지 않을까요? 지금 뭐 골 넣을 선수가 손흥민 혼자인데 어쩔 수가 없는 면이 있죠. 지금 토트넘에서는. 여기는 재밌는 게 무리뉴 감독한테도 평점을 줬어요. 4점. <laughs> 네. 해리 케인 없이 뭘 기대하겠는가. 케인 없는 공격은 평균 이하였다. 네, 냉정하긴 한데 모든 걸 케인으로만 평가하는 거는 좀 아쉽네요. 자, 다음은 영국의 정론지죠. 인디펜던트입니다. 여기는 뭐 당연하게도 다이어한테 4점, 최하점 줬고요. 은돔벨레도 4점을 줬습니다. 전후반 내내 부진했고 아무런 기회도 만들어내지 못했다. 뭐 공감이 가는 평가이긴 한데 그래도 다이어하고 <laughs> 같은 평점 주는 거는 너무 잔혹한 거 아닌가요?
그리고 최고점은 와, 요리스한테 8점이나 줬네요. 뭐 선방이 있긴 했습니다만 좀 과하지 않나? 몇 차례 위협적인 장면 제대로 막아냈다. 여기 재밌는 게 다이어 까는 평가가 <laughs> 요리스 평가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협적인 장면에 부가 설명을 이렇게 했어요. 특히 팀 동료한테서 온 패스처럼 위험한 장면. <laughs> 아, 다이어 진짜. 우리한테도 실점을 줬고요. 손흥민 네, 무난하게 5점. 근데 여기 아주 인상적인 문구가 있습니다. 토트넘의 부정적인 어프로치로 인해서 하찮은 존재가 되었다. 여기 그 marginalize, 이게 와, 굉장히 공감이 됩니다. 저 단어 뜻은 좀 안 좋은 건데요. 여기 설명을 보시면 그러니까 부정적인 네거티브 어프로치, 그러니까 감독이 팀 전략을 수비적으로 짜서 좀 부정적으로 팀을 운영을 했기 때문에, 이 경기 접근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존재감이 없었다, 뭐 이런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감독 탓하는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손흥민 어떤 개인에 대한 비판이라기보다는 뭐 저는 맞는 얘기라고 보고요. 나머지 두 매체는 좀 익숙한 곳들인데요. 와, 이 진짜 얘네 가끔씩 너네 축구 봤냐 이럴 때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그런 것 같아. 평점을 너무 감정적으로 주기 때문에. 자, 먼저 풋볼 런던 보겠습니다. 여기는 다이어한테 3점, 그리고 공격진이라고 볼 수 있는 비니시우스, 은돔벨레, 손흥민에게 4점을 줬는데 여긴 베르벤이 또 5점이네요. 근데 또 라멜라한테 7점을 줬어요. 와, 얘네 손흥민에 대한 평가, 네, 수비하느라 공격 제대로 못했다. 뭐 정상적인 평가죠. 근데 자신감이 떨어진 것처럼 써놨는데 글쎄요, 자신감이 말라버렸다고 할 정도로 뭐가 있었습니까? 아니, 풋볼 런던 기자는 딱 보면 보입니까? 손흥민 자신감이 몇 프로 있는지? 지쳐 보이기는 해도 멘탈적으로 무너졌거나 그런 건 저는 잘 못 느꼈는데, 물론 좀 많이 지쳐있고 웃지 않고 그런 건 있습니다만, 아무튼 뭐 얼마 뛰지도 않은 라멜라한테는 왜 손흥민보다 점수를 훨씬 잘 줬는지 한번 볼까요? 안쪽으로 파고들어서 감아차는 슈팅을 날렸지만 맨디 골키퍼한테 막혔다. 토트넘 플레이에 차이를 만들어냈다. <laughs> 리얼리? 아니 여러분, 라멜라가 토트넘 스쿼드 경기력에 무슨 차이를 만들어냈습니까? 와, 미치겠네. 아니 라멜라 친구입니까? 여기 풋볼 런던은? 마지막으로 우리들의 스퍼스 웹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진짜 늘 그렇지만 골 때려요. 팬사이트다 보니까 이번에 에릭 다이어한테 1점을 <laughs> 줬습니다. 10점 만점에 1점. 와, 이건데 저 진짜 공감이 갑니다. 초반에 다이어 개태클 안 했으면 경기 그래도 이거 좀 달랐을 거라고 믿거든요. 그래서 자, 이 평가가 거기서 다이어가 대체 무슨 생각을 한 건지 생각조차 할 수 없을 <laughs> 지경이다. 진짜 빡침이 느껴지는 평가 아닙니까? 아니, 공감이 갑니다. 그리고 데이비스한테도 3점을 줬어요. 평가가 좀 애매한데 전진 패스를 하려고 했지만 아무도 주위에 나타나지 않았다. 오늘 데이비스 그냥 못했는데 수비도 그렇고 공격도 그렇고. 이게 뭔 소린가 했더니 뒤에 손흥민 평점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손흥민도 같이 깐 거야. 네. 손흥민한테 3점 줬습니다. 미친 거 아닙니까? <laughs> 오늘 경기에서 완전히 방관자였다. 와, 야, 너 방관자가 뭔지 모르니? 얘들이 좀 더 이해가 안 가는 게 뭐냐면 손흥민 3점 주고 비니시우스를 6.5점을 줬어요.
야, 여러분, 비니시우스 호평하는데 여기밖에 없습니다. 다른 매체들 다 꽝이었다고. 좀 이해가 안 가네. 평가 한번 볼게요. 몇 차례 뛰어난 센터포워드로서의 어떤 홀딩 플레이하고 리턴 연결을 해줬다. 유일한 문제는 주위에 아무도 없었다는 거다. 어쩌라고. <laughs> 아니 비니시우스가 저렇게 뭐 나이스한 플레이를 실제 했나요? 뭐 가능성을 보여주긴 했지만 이날 정말 힘없이 허수아비였는데 허수아비였어요. 그 류디거한테 완전히 힘으로 밀리고. 아, 이해가 안 가네. 이 풋볼런던 뭐야, 스포츠 효과 안 볼 걸 그랬네요. 네. 대체로 영국 매체하고 이제 팬들은 케인의 공백을 모든 것의 중심에 두고 이제 해석하는 경향이 있는데, 아무튼 뭐 손흥민 평점도 낮게 주면서 뭐 케인의 공백을 메우지 못했다, 뭐 이지랄 하는 매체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작년에 손흥민이 케인 없어서 없을 때 날아다닐 때는 그런 얘기 아무도 안 했잖아. 케인이 없으니까 더 잘한다, 뭐 이런 평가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들 팔은 좀 안으로 굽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체로 이제 영국 매체 평가들은 여기 이제 스카이 스포츠 점수하고 좀 비슷해요. 예, 스카이 스포츠 보시면 뭐 좀 손흥민 평점 높지 않고 요리스하고 오리에한테 좀 높은 점수 주고, 그러니까 다이어 같은 경우는 솔직히 오늘 가루가 되도록 까여도 할 말이 없는 경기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점잖게 평가를 대체적으로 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에릭 다이어랑 손흥민은 어떻게 평점이 같냐고, 나 참 이해가 안 되네. 그리고 잠깐 뛴 라멜라, 이 스카이 스포츠 얘네들도 7점을 줬어요. 아니 골을 넣은 것도 아니고 무슨 7점이야 얘가. 참 이해가 안 가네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겁니다. 오늘 손흥민 선수 아쉬운 장면도 있었고 좋은 점수 못 받는 거는 뭐 당연하다고 봐요. 어쨌든 골도 못 넣었고 팀은 졌으니까. 근데 그 안에서도 긍정적으로 볼 부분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비관적으로 보거나 비난받을 만한 플레이를 하거나 뭐 역시 케인 없으면 손흥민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얘기, 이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잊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거죠. 이렇게 어떤 긍정적인 부분을 보여줬던 그런 장면들, 그리고 이날도 초반 슈팅부터 해서 손흥민 선수가 여전히 그래도 꾸준히 노력을 하고 있고 득점에 가장 가깝게 다가가고 있는 팀 내에서 선수라는 거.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축구하는 팀에서 손흥민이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다는 거. 또 토트넘의 문제는 케인의 유무가 아니라 지금 감독의 전술, 그리고 전체적인 스쿼드의 폼이 다운돼 있다는 거, 컨디션 난조가 엮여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을 함께 봐야 된다는 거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현지평가 현지반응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서형욱이었고요. 여러분 볼바.